일을 하다 보면 연차가 쌓이면서 전문성도 쌓이게 됩니다. 그런데 이 전문성이 깊어지면서 커뮤니케이션에서 이슈가 생겨나는 경우가 꽤 많이 있다는 것인데요. 왜 그런 걸까요? 내 전문성이 깊어지는 만큼 우리가 흔히 말하는 지식의 저주, Curse of Knowledge라는 함정에 빠지기 쉽기 때문입니다. 한마디로 복잡한 내용을 복잡하게 전달하는 경우가 많아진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이런 상황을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해법은 의외로 간단합니다. Recap. 우리말로 하면 요약 반복이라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내가 복잡하게 말했다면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이렇습니다 라고 말하는 방식이 되겠는데요. 이 recap을 잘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은 키워드 그리고 구조화라는 두 가지를 생각해 주실 필요가 있습니다. 키워드라고 하는 것은요, 내가 지금까지 쭉 말한 것 중에서 핵심이 되는 게 뭐지? 라고 하는 걸 뽑아내는 것이고요. 구조화라고 하는 것은 이 키워드를 어떻게 조합해서 말할 수 있을까라고 하는 것을 고민해 보시는 겁니다. 당연히 훈련과 연습이 필요할 수밖에 없겠죠. 강의로 만나는 다양한 영역에 계신 전문가분들이 계신데요. 예를 들어서 개발자분들 계시고요. 의료진, 그리고 의료진을 만나고 있는 제약회사의 영업사원들, 그리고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를 각각 다루는 전문 엔지니어분들이 계십니다. 이런 분들은 공통적으로 자기 분야에서 전문성도 뛰어나고 아주 성실하게 본인의 커리어를 쌓아왔는데 상대방에게 쉽게 말하는 연습을 하지 못해서 이슈가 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복잡하게 말했구나 라고 생각이 될 때는 언제나 recap, 요약 반복을 하면서 마무리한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